소위 불가에서 말하는 무주상보시라는 미명 아래 풍수를 잘 써가지고 사람 인물이 태어났다는데, 뭐 인물이 태어나 그것이 어디 허접쓰레기 놈을 풍수란 놈이 한 줌 배가 고파 지 5분 생각 안 하고 배가 고프다 길가에 실어진 거를 그렇게 가서 밥 한 술 먹여줬더니 악마가 나올 자리를 잡아준 거예요. 악마가 나온 지가 올해가 바로 101년째요. 1세기가 지나가고 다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시대이다. 이런 말씀이지. 예. 악마가 정사생인데 오늘이 바로 정사일이네. 정사일에 그렇게 그 마감을 짓고 그렇게 글로 들어가고 깜빵으로 쳐서 들어가고 그 온가하니 있던 수장해당하였던 아이들 영혼은 원포기범이라 하여서 원을 가진 한 소리고 원 가진 것이 포구에 다시 범선으로 돌아오게 되었더라. 이런 말씀이게 목포가 원포기범 배가 돌아온 거 아닌가 이지. 원래 나갔던 배가 그렇게 애들 영혼을 싣고 돌아왔다. 그러니까 수락석출하니 사필귀정이라, 물이 빠지고 나니 물속에 잠겨 몰래 나쁜 짓 하던 행위들이 다 잠겼던 것이 드러나고 말았다. 이런 말씀이지. 그 악마 무리들이요. 그들은 절대 그 좋은 무리들이 아니야. 정통성이 없는데 악마 무리지. 힘교 완력 총칼로 무로 두접어 엎고, 그거 원래 어떻게 바로 저기 옳다 하겠어. 더군다나 자기 기회주의자로 자기 출세를 위하여서 문경학교 교사질을 하다가 외농 교장하고 신랑을 버려서 거기서 뛰쳐나와가지고 간다는 게 부의가 다스리던 만주로 가가지고서 거기 들어가서 외놈한테 충성혈서를 쓴단 말이야. 외놈 외왕한테. 그리고 그 정통성 있겠어? 절대 그 정통성 없는 거요. 마적단이라고 몰아세우는 김일성만도 못해. 김일성이는 독립항쟁의 편에 섰던 자이고, 이런 무리들은 전부 다 자기네 출세, 자기들 출세만 위하여서 아첨하던 무리들이야. 그런 무리들이 어떻게 정통성을 이어받아서 숙청당할 무리 입장들이니까 두잡아 엎은 거 아니야. 기회주의로 나래다가 말하자면 빨갱이 좌빨로 몰려서 군대에서도 그래가지고 자기 부하를 다 밀고 하고 저만 살아나오는 그런 악질 인간이란 말이야. 악랄한 자란 말이야. 그런 자가 56년간 이 말이야 세를 놓고 우익의 세를 놓고서 세상을 어지럽혔어요. 엉뚱하게 이렇게 애국지사 우국지사가 천하를 얻어서 다스려야 될 세상을 그놈들이 그렇게 완력으로 빼앗아치기 해서 다스린 거야. 그건 무슨 대왕이고 무슨 대통령이고 뭐 할 건 뭐 있어. 악마무리요. 그래서 악마무리라고 합니다. 이 강사는 악마무리로 보는 거예요. 그들 절대 칭송 안 합니다. 내가 어려서 그 5.16 쿠데타 당시에 학교 초등학생이었었는데 어떤 놈들은 그 편을 들어서 누구 누구 이름을 나는 아니요. 그 옳지 못해. 어째 정부를 보필라 생각하는 거 두잡아엎고 힘으로 창칼로 두잡아엎고 권력을 탈취하는 거 어린 마음에도 절대 그거에 찬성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결국 일심으로 여지껏 먹고 있는 이 강사의 마음이 막 다 먹혀들어 바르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죠. 절대 저들을 용서할 무리들이 아니야. 그 무리들을 다 타삭당해야 돼. 그 당시에 가담했던 뭐냐 무리들, 군사폭도에 가담했던 무리들 모두 숙청당해야 돼. 그 전에 미군정 앞잡이로 일정의 앞잡이 하던 놈들 미군정 앞잡이로 나대던 무리들도 다 숙청당해야 돼. 그 뭐 장택상이니 조병옥이니 그 다 군정 앞잡이. 그래가 결국 그런 무리 이승만이니 그런 무리들이 다 말하자면은 반민특위 그렇게 숙청당해서 매국지의 괴뢰로 나대던 일종의 괴뢰도 나대는 숙청하는 분들 다 살려서 손수적으로 써먹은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놈들이 지금 후손들이 지금 기득권화된 거 아니야. 그놈들 다 찍어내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냥 절대 안 돼. 내 팔이 떨어지고 내 마누라가 그렇고 내 새끼가 그렇다 하고 피가 섞이고 희석이 돼서 대빠가 두고 이리저리 양놈이 힘센 놈이 갖다 놓고 요리감 하나를 흔들어 놨다 하더라도 다 요리요리 다 발려가지고 발리고 발리고 해서 다 싸가 팔뚝을 끊고 몸띠를 끊고 대가발을 끊고 눈 하나를 파내서라도 내가 죽는 애들 하더라도 내가 그놈이라면 죽더라도 반드시 숙청 다 깨끗이 한 다음 후에 이 위에다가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고 새로운 말하자면 백성이 돼가지고 우리 민족이 번영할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절대 그냥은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부역자 세력 처단 청산하고 부패 세력 처단하고 적폐 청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예.
이렇게 고속도로가 난개발시킨 걸 잘 가르쳐주면서 잘못됐다는 거, 그물화된 거, 이 난개발이 잘못돼서 그물화돼 가지고 억울한 사람, 핍박해가지고 탄압해 엉뚱한 사람들을 그 투망시켜 해서 잡은 것이 된 것이지 말하자. 그래 이런 것이 다 역사 현장을 다 그대로 담고 있으면서 말해주고 있다. 당시 시대 상황을 그대로 다 말해주고 있다. 지금 1세기도 못 됐잖아. 이 72년이야 해방 후. 그러니 거기에 다 박혀 있어. 그들이 어떤 행악질을 펼쳤다는 것을 다 여러분들한테 앞서도 많이 강론해서 보여드렸지요. 이렇게 구두발로 앞 발바닥으로 싹 문지르고 이렇게 우병우가 취조하는 모습이 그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뒷구머리로 싹 문질러 제켜 개성공단을 싹 문질르는 형국 이렇게 아빠 이렇게 되고 이거 휴전선이 이렇게 장단지가 돼서 받쳐주면서 그거 이런 굵은 내용이 이렇게 되고 마녀가 이렇게 책모자를 쓰고 까마고 대가를 해가지고 머플러를 날리면서 이렇게 고속도로 난개발 치마를 입고 앞발을 딛고 뒷발을 들으며 서쪽으로 도망을 치는 그런 모습이라 이게. 그래 이런 식으로 이게 확 거쳐야 된다. 이 그물 투망 같은 난개발, 그물 같은 같은 고속도로 형상 이런 게 잘못된 거 확 거쳐야지 새로운 나라, 새로운 국토가 개발이 되고 저 좋은 복지 낙원의 터전이 된다 이런 말씀이죠. 완전히 이건 마귀짓 장난한 거지. 그러니 그게 어떻게 옳다고 하겠어. 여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저 봅시다요. 이걸 어떤 사람들이 막 잘못 풀어가지고 뭐 실성한 여성이라. 실성한 여성 한 많고 원 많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복수하려고 칼 들고 아버지는 앞에 총을 하고 가고 어머니는 저 까마고 자켓하고 식칼을 뽑아 들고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봐. 내가 이 강사가 늘상 하지만 거짓말 하는 거 아니죠. 아버지는 이렇게, 아버지는 이렇게 앞에 총을 해고 가시고 총머리는 안 나와요. 앞에 총을 해가지고 있는 모션이고, 어머니는 식칼을 빼들고 저기 앞에 있는 그 능굴 이렇게 인신사해로 생겨 먹었는 이렇게 인신사해 이렇게 말하자면 원숭이하고 뱀하고 두글두글해서 생긴 먹은 인신사해와 인신과 범대가리하고 돼지대가리하고 항체 못 치는 이렇게 인해합 사신합되는 인신사해 이런 맥을 받은 그 운을 가진 패당을 잡으러 가자. 이렇게 이게 까마귀가 앉아가지고 파쳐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요.
까마귀가 시신을 파쳐먹으면 누굴 피신 말이야. 말하자면 이 까마귀가 이거 사람이 이렇게 죽은 껍데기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머리가 전체적으로 요건 또 이렇게 육군사관학교, 일본 사관학교 뭐 생김이고요. 잘 봐. 일본 사관학교 여기 깃털 꽂고 모자 쓰고 책 모자 쓰고 코가 삐죽한 게 안경 두 개 탐이 나서 나와가 저걸 해야겠다는 거. 투스타가 탐이 나서 나댄다는 거 다 그려주잖아. 이렇게 까마귀가 이게 무슨 비오탁시 좋아하니 좌오탁시도 안 돼. 이렇게 개 까마귀만도 못한 거. 이래 앉아가지고 시신 파쳐먹느라고 1, 2전지저기 달기라는 것도 그러고요. 그 어미라는 것도 그려놓고 다 그려놨어. 이렇게. 예전에 이 풍수가 우째 알아서 이렇게 이 지도상으로 이렇게 그려놨겠느냐 이런 말씀이야. 이게 저절로 등고선이 키웠다 줄였다 하면서 저절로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예. 누가 그 의미를 깊이 알면서 이 그림을 그렸겠어. 이런 식으로 온가하니 애들 수장시킨 저 까마귀 시신 파쳐먹는 저 까마귀 나쁜 까마귀를 잡겠다고 어머니는 이렇게 우리 어머니 한스러운 어머니들은 식칼을 들고 쫓아가고 아버지는 앞에 총을 하고 쫓아가는구나 저걸 잡으려고 이렇게 그려진다 이런 말씀이야. 이런 논리체계요. 이게 다 이제 이게 살 나간 것이 이거 활을 이쪽에 무쏘 뿌린데 무쏘가 이쪽에서 펑 쏴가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간 거예요. 이 까마귀 잡으려고 살을 날려놓은 것이 이것도. 그런데 이 물 흐르는 게 다 이 신의 임자선이요. 신의 이렇게 기운을 받아 그 기운을 받아 일로 싹 쏠려서 나가느라고 신해로 나간 거예요. 이게 신의 임자로. 예. 그 사람 운명의 정사신해, 그 마귀 운명의 정사신해 경신무인이요. 그 무인이 바통을 이어받잖아. 그 마녀가. 그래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오늘날 그렇게 애들까지 수장시키고 결국은 그 마감 지우는 게 마녀를 정사일 자기가 나온 해운년 운으로 그 쳐받고 있잖아. 어두움 속으로 깜빵 속에 쳐놓고 있는 모습이라. 이러니 어찌 세상에 이리 원리가 없고 도리가 천하에 이렇게 흐름이 도리가 없겠느냐. 이게 반드시 사필구정으로 돌아가는 거야. 사필구정. 물이 빠지고 나면 호수에 잠겼던 돌이 다 드러난다고. 이것만 아니야. 이 사악한 짓 한 거지. 고속도로도 저게 뭐 그 지놈들 명당 자리로 간다고 저 바로 넘으면 안 된다고 삐뚤삐뚤하게 닦아가지고 나왔다고 말이 이제 그래. 여기 칠곡군인가 여기 지나갈 적에 이렇게. 예. 그래서 그 똑바로 날 것도 휘어졌다 그래. 아, 저 명당 안 알고 남의 명당 했고자 저 명당 아니야? 아, 저 자손은 알고 남의 자손은 자손 아니야? 아, 배고파서 못 살겠다 하고 제 자손은 왜 거세할 생각 안 하고 남의 미처 자세들은 불화를 다 까치우려고 정관수실 미명 아래 붙들어다 놓고 흙에 굴리고서 불화를 가.
그러고서 자기네들은 뭐 네 쌍둥이 두 쌍둥이라 어림없어. 너희들 다 절선당해야 너희들 다 고령바까 그 다 다 자손들 다 절선당할 줄 알아. 다 강제로 붙들어다 가서라도 반드시 보복 정치로 그 불화를 까치우고 말 거요. 다 그런 줄만 알아. 그냥 끝나지 않아. 여기 협재했던 부역자 세력들 똑같이 그렇게 취급받아가지고 다 낙인 찍고 낙인 받고 그럴 줄 알아. 그런 것만 알아도. 이거 봐, 이렇게 발로 이렇게 지지 누르는 게 좋은 거겠어? 이렇게 발을 지지 내려가지고 정치가 이렇게 흘러왔다는 거 아니야? 발을 탄압으로 깍 지지 눌렀다는 거. 어? 지지발로 앞발로 싹 문질렀다. 앞발바닥으로. 내 놈이 네가 이렇게 논두렁에 이렇게 긁고 저렇고 논두렁에다가 1억짜리 시계를 받아가지고 뇌물로 받아서 버렸다지. 이게 짱구머리가 이렇게 의자에 기대고 앉아서 내 거다를 메고 앉아가지고 취조를 하면서 발로 짓밟는, 탄압하고 짓밟는 그런 엄포의 소리를 입으로 해먹고 있다 이런 말이야. 내 것이 네가 내 놈이 권력을 잡았을 적에 말하자면은 그렇게 뇌물 1억 원짜리 시계를 받아가지고서 그걸 논두렁에 버렸다지. 겁이 나니까 잡힐까봐. 그러면서 짓밟는, 발로 짓밟는, 앞발로 싹 비비는 엄포를 이렇게 입에서 뱉고 있는 것을 이렇게 잘 표현해주고 있다. 이 짱구머리 우병우가 그렇게 막 이런 위협공갈하면서 취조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 짓밟는 취조를, 발로 짓밟는 취조를 하고 있는 모습. 그래. 그 시계 요 광주 여다 말해 DJ 패들이 나온 좌빨이 패가 나온 중심 여기다가 버렸다지. 1억짜리 시계를, 1억짜리 시계 금시계 줄에다가 손을 딱 벌려서 이렇게 여기다 버렸구나 이놈. 이렇게 취조를 하는 모습이라. 이런 말씀에 이렇게 논두렁을 그려놓고 그것만 아니지. 이렇게 양키놈들 그거는 그 힘을 위세를 믿고서 이렇게 DJ가 개성공단 열은 것을 이렇게 발로 뒷발로 싹 발꿈치를 싸그리 문질르는 거, 담배꽁초 문질러서 싹싹 비벼 제키는 거, 이런 식으로 세상의 역사가 흘러갔다는 거, 운영됐다는 것을 우리는 잘 보고 있다. 이게 이것이 이렇게 밟아 제켰는데 그 핍박받고 탄압받는 자들이 가만히 있겠어? 이 허물을 다 벗어치우고 다 걷어가라 이런 말씀이요. 이 개동야소 무리들과 무슨 부처 이짝에 두었던 제자 백가 사상이냐 온그 외세에 들어와서 우리 민초들 머리에 정성사대 숙주받고 이념사상 퍼지던 영가시 이론 체계들을 말이야. 이념사상 체계들 다 두들겨 맞아야 돼. 부처고 나발도 없고 영희도 없어. 왜 부처가 왜 그놈들 도와? 매국노들을 도와? 그건 부처가 아니야. 그건 작귀도들이지.
무슨 외세 사상 무슨 하나님이니 똥놈이 하는 놈들 다 그거 외세에서 들어오는 거 이념 사상 논리체계 전부 다 엉뚱한 호가호위하느라고 그 신면 믿고 그 앞에서 여우처럼 나대느라고 엉뚱한 반민족 행위자 매국역도를 도운 것이야. 그래 그런 놈들 다 숙청당해야 돼. 개동야소고 이 민의전당에서 예배 보자 하던 놈들 그놈들 다 대갈발이 다 조져버리고 마누라가 허리 굽히라 그래. 개동야서 야외한테 허리 굽히라고 무릎 꿇으라 그래. 무릎 굽던 놈 그놈 잡아놓아야 돼. 나라의 국권을 손에 쥐고서 넘겨줬는데 지가 마음대로 어디 우리를 누구를 치욕을 주고 능력을 주기 위해서 거기다가 대고서 뭐 이렇게 무릎을 꿇어. 남의 조상 귀신한테다. 썩어질 놈의 새끼. 그놈 당장 잡아놓아야 돼. 그놈이 제도를 뜯어 고쳐가지고 여기서 배를 들여오게 하는 바람에 애들 수상시킨 근본 단초를 제공한 거 아니야. 그러면 다 오사카에서는 그러면 두들겨 잡아요. 그놈이 4대강 유역해가지고 결국 이 자가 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4대 먹어서 골탁을 먹어. 용이 수령이 다 죽어서 그런 거지. 늘상 그러잖아 이 강사가. 더군다나 이 수령이 어디 거 이거 더 이자 낙동강 쪽에 수령이 더 많이 죽었어. 그렇기 때문에 그 배가 무너지는 거야. 붕괴되는 거예요. 피로 누적 돼가지고서 말하자면 혈기를 통해 가지고 살생 피로를 이렇게 버섯에서 박카스나 이런 걸 먹고 말하자면 기넥신, 은행잎 이런 거에서 혈관을 청소할 생각을 아니하고 엉뚱하게 신만 돋구는 산삼녹은 해구신만 처먹어 제키니 피가 걸어 제키가지고서 녹각녹용만 먹어 제키니 도리어 칵막해서 돼지는 거 아니야? 뇌졸중이 와가지고. 그렇게 길게 4대강 유역 혈맥을 망가뜨린 거 아니야? 생기통하는 걸. 아, 눈으로 봐요. 녹조가 시퍼렇게 끼고 썩은 부패가 악취가 푹푹 풍기는데 어찌 씨발 거기 있는 백성들이 다 옳게 살겠어. 그냥 육두문자가 입에서 꾹꾹 참으면서도 이렇게 원칙으로 나오잖아. 절대 그냥 용서 못하는 거요. 그 바람에 다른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피해를 보고 있어서 양쪽으로 양치놈하고 저거 떼놈하고 양쪽에서 몰려오면서 못 살게 구는 거 아니야? 지금 사든가 나발통인가 하는 걸 가지고서. 그러니까 강이 죽어서 점점 그만 핍박을 받는 거야. 생기가 용이 죽어서 혈맹이 죽어가지고. 그래 그만큼 지금 고달프고 이 입장으로 우리가 몰려서 무슨 날마다 뭐 수출이 얼마 하고 수출이 그 뭐 그렇게 큰 소리 치고 뭐 이렇게 해서 경제부 묻다고 하죠. 지금 형편상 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승조 본조차 고령박갈에서 고령사회를 촉진을 해가지고 남의 자손들 빈초자전들 거세시키는 바람에 고령사회 촉진돼가지고 늙은이들만 수두룩하고 점점 가면 갈수록 점점 더 할 거 아니요. 젊은이들 어디 애 낳을 생각해?
애들 낳으면 국가에서 무조건 다 길러줘, 18세 이상까지 길러줄 생각해, 대학교까지. 그러지 않고 안 날아갈 할 거란 말이야, 자식네들. 생각을 해봐. 둘, 셋 나도 그만, 적을 파인데. 한 장우도 낳으면 생각을 해봐. 어머니 아버지 천정 사후 장인 장모 하면 닛을 낳아야 되는데 생각을 해봐. 하나도 안 낳고 둘도 안 낳고 둘 낳으면 손해요. 생각을 해봐. 또 어머니 아버지만 생각나? 아, 친정부치 저기 장인 장모 앞에 있는 자식들을 생각해야지. 못 낳아도 한 사람이 넷은 낳아야 돼. 예. 그런데 그렇게 하시고 문을 닫고 있지. 점점 가봐 이제 늙은이들만 수두룩하지. 누가 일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나라를 해서 부지해가지고 될 거요. 당장 우선 생산하는 생각들을 해야 돼. 자식 새끼들. 원수한테 낳을게요? 우랑우탄한테 갖다가 놓을 거예요. 천생 사람은 사람 씨야, 사람 자궁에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시적으로. 그러니까 뭐 다문화 가정 뭐 그런 가정 외국에서 사람만 끌어오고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놀고 있는 비구니 같은 거 수녀 같은 거 그런 거 만들 생각 하지 마라. 그 말이 비구니 수녀 아니지. 그 비구니 수녀 아니야. 처녀 그냥 늙어지면은 생각을 해봐. 그리고 밭을 망가뜨리는데 이게 되겠어? 그리고 뭐 노산이니 노산이 아 젊어서 20전 사식이 30전 재물이라고 예전서부터 예전에 그래서 지금 시대가 아마 발달되더라도 그렇게 늦게 늦게 장계를 가가지고 다 벌어놓고 다시 돈 벌어놓고 시집장계 가겠다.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면 어떻게 자식 새끼들이 오는 놈들이 나오겠어요? 전부 다 시원찮은 것들만 나오는 거겠지. 예. 나온다 하던 노산 노모만 물론 그런 원망 그거 들으면 기분 나쁘다 할런지 모르지만 젊어 싱싱한 사람들이 애를 낳는 거 하고 나이 많은 분들이 얘기 놓는 거 하고 틀리단 말이야. 밭을 그러고 20살, 24살부터 낳게 되면 다섯 여섯 이거를 뽑을 것을 노산 돼 가지고 40, 30 넘어가지고서 낳게 되면 많이 낳아봐야 얼마나 낳겠어 글쎄. 뭐 60, 70 자꾸 뭐 경도 안 폐지하고 자꾸 애만 낳게 된대. 그런 거 저런 거 다 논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어디까지 와 있는가를 잘들 생각들 해보라 이게. 뭔가 한이 서려서 반드시 이걸 싹 걷어내야 돼. 이 난개발 시킨 거 이런 거 표현이. 이걸 걷어내지 못할 형편이면 꽃무늬를 그려진지 이렇게 그물망 투망식으로 치마복을 만들어 놓다시피 할 게 아니라 무슨 꽃그림을 그리고 멋있는 그림이 되든지 해야지. 해야지. 이게 뭐예요? 다 이게 표현해 주냐 역사 흐름을 그대로 이렇게. 우병원이가 너 그렇게 막 짓발로 발로 짓발로 앞발로 짓밟아 제키는 싹 비비는 말을 해제키는 거 아니야 이게. 노무현 씨 이러면서 그러면 1억짜리 금시계를 받아서 논두렁에 갖다 버렸다지. 어디다 버렸어? 광주에다 버렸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취재하는 모습을 아주 그대로 잘 그려주고 있다. 이게. 그런 짓밟는 말을 입으로 댔던 말을 짱구버리가 하고 있다. 이런 말씀.
예, 여기까지 이렇게 또 강론을 이렇게 한번 또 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설이고 원선인 사람이 많다는 것만 알아도 그 대변자야 이 강사가. 다음에 또 강론할까 합니다. 반드시 원과 한이 풀어져야지 좋아진다는 것만 알아도 절대 기장은 용서 없다.